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7절에서 44절까지. 12월이 벌써 되었네요. 올 한 해가 어떻게 갈까? 또 코로나는 어떻게 지나갈까? 그러나 코로나 백신이 개발된다고 하는 뉴스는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중반기쯤, 하반기쯤 되면은 코로나가 완전히 어느 정도 거의 대부분이 이제 면역력이 생길 것이다, 해결될 것이다. 그런 이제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려움 중에서도 우리가 그래도 잘 버텨오셨고 견뎌오셨고 잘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비록 조금의 불편함이 있었고 또 때론 두려움도 있었지만 지금까지 이렇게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또한 코로나가 다 지나갈 때까지 또 우리의 삶을 또 여러분의 삶을 또 지켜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은 이제 12월이 되면은 벌써 이 백화점이나 아니면 마트 같은 경우는 벌써 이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벌써 내더라고요. 물론 예년처럼 화려하게는 아니지만 그러나 이런 상업적인 그런 시설에서 가장 먼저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길거리에서는 그런 이제 성탄의 캐롤이라든지 그런 소리들은 또 여러 가지 법적인 저작권법에 의해서 또 사라져버린. 그러나 엄연히 우리가 엊그저께 주일부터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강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시간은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말씀을 같이 듣고 12월을 우리가 승리하기를 원하는데요. 자, 그러면 주님을 어떻게 우리가 기다려야 되느냐? 오늘 말씀은 우리가 알다시피 주님께서 오신다. 그런데 그날 언제 올지 모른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할 때에, 생각할 수 없는 때에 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기다려야 되느냐? 항상 깨어 있어서 준비해야 되지요. 깨어 있어라. 39절에 보니까요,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 자, 예수님이 그 노아의 때의 예를 들어서 이 마태복음의 대상자는 1차 독자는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노아의 홍수에 관한 노아라는 이름만 들어도 어떤 이야기인지 알잖아요. 우리도 알죠. 우리도 알아요. 노아 하면은 바로 홍수가 생각납니다. 홍수는요, 심판이 생각납니다. 그 심판에서 왜 하나님이 그때 심판할 수밖에 없느냐? 죄가 만연했어요. 심판의 이유는요, 죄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실 심판의 이유는 죄 때문이었지만 그러나 구원받지 못한 이유는 방주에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비록 그들이 죄를 범했을지라도, 여러분 노아라고 해서, 노아의 그 자녀라고 해서 아무런 한 번의 죄도 짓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우리 안에 이 죄가 하나도 없어지고 죄성도 없어지고 완전히 거룩해진 모습으로 살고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에는 사단의 그런 유혹과 그런 그 거짓된 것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 안에 죄와 싸움, 계속해서 치열한 영적인 싸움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었던 진짜 결정적인 이유는 방주에 들어갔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어찌하든 간에 이 땅이 부패하고 썩고 잘못되고 부조리가 있고 그리고 거짓된 사람들이 잘 사는 것 같고 여러 가지 세상이 혼탁해져가는 그 세상 속에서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저 사람들 때문이에요라고 세상이 이렇게 어지럽고 혼탁하고 그리고 이 세상이 이렇게 복잡하게 돌아가는데 하나님 제가 어떻게 예수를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변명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이 놓쳤던 것이 바로 그거잖아요. 홍수가 언제 올 거냐, 그것에 대해서 무지했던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에 대해서 그들이 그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만약에 그 전에 조금의 어떤 큰 징조가 막 큰 지진이 막 확 일어나거나 번개가 막 치거나 구름으로 글자를 딱 만들어서 내가 곧 홍수를 낼 거다라고 구름으로 글자를 써서 보여주거나 뭐 소리가 막 울리거나 했다면 그들이 하나님께서 진짜 심판할 거구나라고 생각하고 노아의 방주에 왔을까요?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방법은요, 노아의 때도 어느 날 갑자기 홍수가 났듯이 주님의 임재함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어떨 때예요? 40절에 보니까 이게 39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어떻게 한다고요? 40절에 보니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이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무엇일까요? 그냥 일상적으로 사람들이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그냥 평범한 삶을 사는 거예요. 41절에도 그렇잖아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자, 밭에서는 밖에 나가서 일하는 거예요. 직장에 출근하는 거예요. 일터에 나가는 거예요. 돈 벌러 나간 거예요. 일상적인 외부 활동을 하는 거예요. 자, 41절은 맷돌질을 해요. 집에서 맷돌질을 해요. 뭐 밖에서도 맷돌질 할 수 있지만 집에서도 맷돌질해요. 밖에서 직장 생활하고 안에서 가정 생활하고 평범하게 그냥 어떤 그 징조도 징후도 느낌도 없이 사람들이 그냥 평범하게 계속 이 지구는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돌아가는 거예요. 전혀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주님의 임함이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42절에 주님께서 뭐라고 해요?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전혀 눈치채지 못해요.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왜요? 왜냐하면 43절에 보니까요. 너희도 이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하는데 그러면 집을 뚫지 못하게 했을 것인데 44절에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뭐라고요? 거기 뒤에요. 생각하지 않은 때에. 알 수가 없어요. 생각하지 않은 때에. 사람들은요, 예수님 언제 오실까? 막 그 날짜에 막 한때 집중할 때가 있었어요. 지금도 어딘가에는 그런 이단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얘기했죠. 이 시각은 아무도 모른다. 아버지만 아신다. 예수님도 모른다. 아버지만 아신다. 지금은 정보, 지금 이제 전쟁 군사력은요. 군사력은 정보전이잖아요. 강력한 무기도, 핵무기도 중요하고 미사일도 중요하고 탱크도 중요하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요, 정보전이에요. 정보전. 그래서 이 정보전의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는 도청하는 방법이 있고요. 옛날에 스파이가 있었죠. 도청 기술이 없으니까 사람을 직접 심어서 사람을 통해서 그 정보를 빼내서 그래서 그 정보를 가지고 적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그것을 빼내 가지고 이기는 거예요.
그 소련과 미국이 냉전 시대에 있을 때, 그리고 세계 전쟁이 있었을 때 그런 스파이를 보내가지고 야, 내일은 어디로 우리가 공격할 것이다 라고 했던 그런 소식들을 스파이들이 빼내가지고 다 정보를 넘겨주니까 다 거기서 매복하고 있다가 그래서 오히려 역공을 당해서 패하기도 하고, 지금은 또 어떻게 되느냐, 어저께 그저께 뉴스에 이란의 핵무기 그 과학자들이 이스라엘에 의해서 암살당했다라는 뉴스가 있었어요. 어떻게 되느냐? 2년 그 전부터 한 사람씩 두 사람, 이번이 첫 번째가 아니고 벌써 세 번째예요. 핵을 개발하는 과학자가 암살당한 것이 세 번째예요. 근데 2년 전부터 이 사람의 일거수일투족 그리고 모든 핵을 개발하는 그런 연구 자료들을 수년 전부터 계속 스파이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계속 캐냈고 그 사람의 동선을 파악해가지고 그렇게 또 이번에 이제 암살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도 하고요. 때로는 인공위성, 위성에서 사진을 찍어요. 아니면 드론이 있잖아요. 요즘에 무인 정찰기. 그걸로 조용하게, 소리도 없어요. 조그만해요. 레이더도 안 잡혀요. 조용하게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사진을 다 찍는데요. 여러분, 이 정도 30cm 정도까지 다 보여요. 다 보이는 거예요. 공중에서 이게 트럭이 움직이는지, 탱크가 움직이는지, 미사일이 움직이는지, 군대들이 움직이는지 다 보이는 거예요. 북한에서도 핵 개발한다고 했을 때 이 트럭들이 왔다 갔다 하는지, 뭐 발사대가 움직이는지 다 보는 거예요. 다 정보전이에요. 손 안에 다 있어요. 다 모으면 알 수 있을 것 같, 이 최신 기술로 다 파악을 하면, 정보를 수집하면, 아, 예수님이 언제 오실 것이다. 우리가 사람의 지혜로 이 성경 말씀을 통달하고 다 달달 외우고 200번을 통독하고 다 암송해도, 그래가지고 야, 예수님이 언제 오실 것이다, 재림이 나올 것이다, 우리가 생각해가지고 딱 날짜를 뽑아내도 생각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뭐예요? 우리 할 수 있는 것은요, 그날이 언제인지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해야 되고 할 수 있는 것은 준비하는 것, 깨어 있는 것, 그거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주님도 우리에게 준비하고 깨어 있고 준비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게 가장 지혜로운 거죠. 준비하고 깨어 있는 것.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다른 것에 우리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준비하고 깨어 있는 것.
성경은 대표적으로 준비하고 깨어있는 것은요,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에, 말씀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야말로 가장 완벽하게 가장 최선으로 주님이 오시는 날을 기다리는, 준비되어지는 깨어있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유별나게 하는 거 아니에요. 노아도 그냥 평상시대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방주 만들었어요. 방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평상시 우리 생활처럼 일상의 생활에 최선을 다하고 주신 사명에 이번 12월 달도 최선을 다하여서 열심을 다하여서 우리의 삶에 주신 사명을, 우리의 일들을 열심히 하고, 밭에도 가세요. 맷돌질도 하세요. 그러나 깨어 있으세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도 열심히 일상에서 정상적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삶의 터전에서 열심히 생활하시고 믿음으로 깨어 있어서 잘 기름병에 기름 마르지 않도록 그러나 준비하는 그런 깨어있는 12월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